낙관론이 과도할 때는 비관론을, 비관론이 과도할 때는 낙관론을 요구한다. 투자의 세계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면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하워드 막스의 아주 유명한 말이죠. 오늘은 이 한 문장이 어떻게 단순한 격언을 넘어서 이 복잡한 시장의 흐름을 읽는 강력한 철학이 되는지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말 속에는 사실 시장의 사이클, 또 투자자들의 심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역발상 투자의 본질이 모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역발상 투자의 본질이요.
네, 이게 단순히 그냥 남들과 반대로만 해라 이런 뜻이 아니거든요.
저도 처음엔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남들 살 때 팔고 팔 때 사라 이런 식으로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오해하시는데 그보다 훨씬 깊은 뜻이 있어요. 일종의 균형 잡힌 회의론자가 되어서 시장의 아주 감정적인 파도를 어떻게 항해해야 하는지에 대한 안내서와 같다고 할 수 있죠.
균형 잡힌 회의론자, 표현이 참 흥미로운데요. 보통 회의론자라고 하면 그냥 모든 걸 좀 부정적으로 보고 시니컬한 사람을 떠올리고 싶잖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에 균형이라는 단서가 붙었군요. 그 균형점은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정체를 한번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요. 시장은 뭐 기업의 가치나 경제 지표 같은 아주 객관적인 데이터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합리적이라고 믿고요.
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이 명언은 마치 시장이 감정을 가진 살아있는 생물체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와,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이 철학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는 지점이에요.
아, 정말요?
네, 이 명언의 가장 근본적인 전제는요, 시장이 가치를 중심으로 무슨 기계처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계가 아니다.
네, 오히려 바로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에 의해서 극단으로 치우치는 사이클을 끊임없이 반복한다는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아,
물론 펀더멘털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기본이니까요.
하지만 그 펀더멘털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그날그날의 감정에 따라서 극단적으로 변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심리가 사이클을 만든다. 그러니까 시장의 상승과 하강이 단순히 경제가 좋고 나쁨의 결과가 아니라 사람들의 집단적인 감정 변화, 그러니까 탐욕과 공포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파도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 사이클의 양 극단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래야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먼저 낙관론의 과도기, 다시 말해 탐욕이 정점에 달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아, 듣기만 해도 막 설레는 시기네요. 모든 게 다 오를 것 같고.
맞아요. 바로 그때 시장 참여자들은 모든 긍정적인 소식만 골라서 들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아주 작은 호재도 엄청나게 확대 해석을 하죠.
반대로 리스크는 잘 안 보이게 되고요.
그렇죠. 잠재적인 리스크는 애써 무시하거나 아니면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이번에는 다르다면서 스스로를 합리화하죠.
아, 그 말 정말 무서운 말 같아요.
이번에는 다르다.
맞아요. 투자의 역사에서 가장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한 말이라고도 하죠.
그러게요. 2000년대 쪽 닷컴 버블 때도 그랬잖아요. 새로운 경제라는 말과 함께 수익성보다는 그냥 미래의 꿈만 보고 막 투자하던 시기.
아주 적절한 예시입니다. 또 최근에는 뭐 특정 기술주나 암호화폐 열풍도 비슷한 맥락에서 볼 수 있겠죠.
맞아요.
바로 그 맹신이 자산 가격을 내재 가치보다 훨씬 아득히 높게 밀어올려서 거품을 만듭니다.
자, 바로 이때 균형 잡힌 회의론자가 등판할 차례인 거군요.
네. 바로 이 시절에서 회의론은 비관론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 비관론이라는 게 이제 곧 폭락할 거야 라고 소리치면서 시장을 떠나라는 뜻인가요? 아니면 뭐 숏 포지션을 잡으라는 건가요?
그보다는 훨씬 더 정교하고 신중한 접근이에요. 무조건 하락을 예측하고 도망가는 게 아니고요.
그럼요.
탐욕이 지금 극에 달했고 가격이 본질적인 가치로부터 너무 멀리 벗어난 것 같다. 그러니 이제는 새로운 매수를 멈추고 리스크를 관리해야 할 때다라고 자기 내면의 경고등을 켜는 거죠.
아, 엑셀에서 발을 떼는 거군요.
그렇죠. 모두가 취해서 파티가 한창일 때 혼자 술잔을 슬쩍 내려놓고 정신을 차리는 역할이랄까요. 더 이상 파티에 술을 공급하지 않고 슬슬 출구를 확인하는 겁니다.
파티의 끝을 준비하는 거네요. 와, 그게 진짜 어려운 건데.
정말 어렵죠.
그럼 그 반대극단, 공포가 지배하는 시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상상만 해도 좀 끔찍한데요.
네, 반대로 비관론의 과도기, 즉 공포가 바닥을 치는 시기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2008년 금융위기 때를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때는 정말 모든 부정적인 뉴스에 시장이 완전히 짓눌립니다. 투자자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완전히 상실하고 가지고 있던 자산을 그 가치가 얼마이든 상관없이 그냥 던져버리는 투매, 즉 capitulation이 일어나죠.
세상이 곧 망할 것 같은 분위기 속에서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오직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존 본능만 남는 상황이군요.
맞습니다. 바로 그때 회의론자는 이번에는 반대로 낙관론을 요구합니다.
공포의 한가운데서 낙관론을요?
네. 그런데 이것 역시 무조건 오를 테니 사자 이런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아, 그럼 이것도 다른 의미가 있군요.
그럼요. 공포라는 감정이 극에 달해서 이렇게 훌륭한 자산의 가격이 그 내재 가치보다 말도 안 되게 싸졌다. 이건 리스크 대비 보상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기회다라고 판단하는 아주 이성적인 낙관론이죠.
와.
모두가 공포에 질려서 던지는 좋은 물건을 조용히 그리고 차분하게 바구니에 담는 겁니다.
결국 시장의 온도가 너무 뜨거울 때는 냉수 역할을 하고 너무 차가울 때는 온수 역할을 하는 거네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그 파도의 높낮이를 측정해서 역으로 이용하는 역할이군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그 온도를 재는 것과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남들이 전부 뜨겁다고 느낄 때 혼자 차갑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2차적 사고라는 개념과 연결되는 걸까요?
와, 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 하워드 막스가 이 명언과 함께 가장 강조하는 개념이 바로 2차적 사고, 즉 Second Level Thinking입니다.
2차적 사고, 조금 어렵게 들리기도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1차적 사고에 머무릅니다. 1차적 사고는 아주 단순하고 피상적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 기업은 실적이 좋으니까 주가는 계속 오를 거야 라든지 아니면 경제가 나쁘다는 뉴스가 나왔으니 당장 팔아야 해 같은 생각들이죠.
굉장히 직관적이고 또 쉬워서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방식이죠. 눈에 보이는 현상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니까요.
맞아요. 노력도 별로 필요 없고요.
근데 언뜻 들으면 남들과 반대로 하라는 오래된 격언과 크게 달라 보이지 않기도 해요. 이 2차적 사고가 단순히 청개구리 투자와 다른 결정적인 지점은 뭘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 둘은 근본적으로 달라요. 청개구리 투자는 그냥 군중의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 그 자체에만 초점을 맞추거든요.
남들이 예 할 때 아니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 하지만 2차적 사고는 거기서 한 단계, 아니 두세 단계는 더 깊이 들어가요. 왜 군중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 생각들이 현재 가격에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지까지 고려하는 아주 복합적인 사고 과정입니다.
아, 그냥 반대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이면의 논리와 현재 시장 가격까지 전부 분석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걸 한번 식당 비유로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아주 핫한 맛집이 생겼다고 해봐요. SNS에 난리가 났어요.
줄이 엄청 길겠네요.
그렇죠. 이때 1차적 사고는 이거예요. 와, 저렇게 인기가 많다니 분명히 맛있을 거야. 우리도 당장 가서 줄 서자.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하지만 2차적 사고는 다릅니다. 저렇게 인기가 많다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다. 그래서 지금 가면 최소 2시간은 기다려야 할 거고 서비스 품질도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그 기대감 때문에 가격도 비쌀 거다. 과연 그 모든 걸 감수할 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와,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어쩌면 몇 달 뒤에 인기가 좀 식었을 때 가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알려지지 않은 다른 숨은 맛집을 찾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이게 2차적 사고예요.
한 수 앞을 더 내다보는 거군요.
이걸 다시 투자에 적용해 볼게요. 낙관론이 과도한 시기를 다시 예로 들어볼까요?
네.
모두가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 라고 외치는 FOMO, 즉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에 휩싸인 상황입니다.
아, 저도 그 기분 알아요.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막 초조해지고.
그렇죠. 그때 1차적 사고를 하는 군중은 좋은 기업이니까 계속 오를 거야. 나도 빨리 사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맛집 앞에 줄 서는 것과 똑같아요.
네.
하지만 2차적 사고를 하는 회의론자는 이렇게 생각하죠.
모두가 이 기업이 좋다고 생각하는 건 나도 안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바로 그 사실 때문에 가격이 이미 내재 가치를 훌쩍 넘어섰을 가능성이 높다.
아, 가격에 그 모든 기대감이 다 녹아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사람들의 과도한 낙관적 편향이 가격을 비이성적으로 만들었으니 이 높은 가격에 내재된 기대치를 앞으로 충족시키지 못할 확률이 더 높다. 지금은 매도하거나 최소한 관망해야 할 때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거죠.
와, 관점이 완전히 다르네요. 기업이 좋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죠.
그 좋다는 사실이 가격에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반영되었는지를 따지는 거군요. 대중의 생각이 이미 가격에 다 녹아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는 거네요.
완벽하게 이해하셨어요. 비관론이 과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1차적 사고를 하는 군중은 경제가 망한다, 큰일 났다, 빨리 팔아서 손실이라도 줄이자 라면서 공포에 휩싸여 투매에 동참합니다.
하지만 이 기업의 본질적인 경쟁력과 장기적인 가치는 살아있다. 그런데 사람들의 극심한 공포와 비관적 편향 때문에 가격만 비이성적으로 폭락했다. 바로 이 비관론이 나에게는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다. 지금이야말로 공격적으로 좋은 자산을 사 모아야 할 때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차적 사고는 군중의 심리가 만들어낸 가치와 가격의 차이, 그 괴리를 냉철하게 분석하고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핵심이군요.
맞습니다.
그럼 결국 이 2차적 사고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이용해서 찾아내려는 것이 구체적으로 뭘까요? 어떤 상태를 찾아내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다음 단계인 비대칭적 보상, 즉 asymmetry in payoff를 찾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이 명언은 사실 공격적인 수익 창출 전략이기 이전에 최고의 리스크 관리 전략이거든요.
비대칭적 보상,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리는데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베팅이랑 비슷한 개념일까요? 예를 들어 이기면 100을 얻고 져도 10만 잃는 그런 게임을 찾는 건 말이에요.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얻을 것과 잃을 것의 비율이 한쪽으로 크게 기울어진, 즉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임을 찾는다는 뜻입니다.
아하.
먼저 낙관론이 정점에 달했을 때를 다시 생각해 보죠. 주가가 이미 오를 만큼 올랐어요.
네, 모두가 행복한 상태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사면 앞으로 얻을 수 있는 추가 수익, 즉 보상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10%, 20%더 오르면 좋겠지만요.
네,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요.
하지만 만약 하락하기 시작하면 그 손실의 폭, 즉 리스크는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 아주 클 수 있죠.
아, 먹을 건 조금인데 깨질 위험은 엄청나게 큰 상황이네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말고도 통하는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이 최악의 비대칭 구간에서 회의론자의 비관적인 자세는 나는 이 불리한 게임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선언과 같아요.
굳이 확률 낮은 싸움에 끼지 않겠다는 거군요.
네, 이를 통해 영구적 자본 손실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방어막이 되는 거죠. 투자의 제1원칙, 워런 버핏도 말했잖아요. 돈을 잃지 않는 것.
맞아요. 제2원칙은 제1원칙을 잊지 않는 것.
그렇죠.
그렇다면 반대로 비관론이 바닥을 칠 때는 최고의 유리한 게임이 펼쳐지겠네요.
맞습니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주식을 던질 때는 이미 주가가 아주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손실 가능성, 즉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이죠.
더 떨어질 곳도 별로 없다는 말이군요.
그렇죠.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미 90% 하락한 주식이 또 90% 하락하긴 어렵잖아요. 하지만 상황이 조금이라도 정상으로 돌아온다면 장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 즉 보상의 잠재력은 100%, 200% 그 이상으로 매우 큽니다.
와, 잃을 건 별로 없는데 얻을 건 아주 많은 최고의 비대칭 구간이군요.
그렇죠. 이때 회의론자의 이성적인 낙관론은 이 최고의 기회를 포착하게 해주는 아주 날카로운 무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하워드 막스의 철학은 시장의 꼭대기와 바닥, 즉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라는 그런 마법 같은 지침이 아니에요.
아, 그건 신의 영역이죠, 사실. 맞아요. 불가능하죠. 그보다는 2차적 사고를 통해서 리스크 대비 보상 비율이 최악일 때는 철저히 몸을 사리고 그 비율이 최고로 유리할 때는 과감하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정서적 그리고 지적인 준비 상태를 항상 유지하라는 아주 현실적인 요구에 가깝습니다.
결국 확률적으로 가장 유리한 싸움만 골라서 하라는 거군요. 이길 확률이 낮고 질 때 크게 지는 싸움은 피하고 질 확률은 낮고 이길 때 크게 이기는 싸움에만 참여하라는 지혜네요.
완벽한 정리입니다.
그런데 정말 머리로는 완벽하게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막상 실전에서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렵죠.
모두가 환호하면서 축제를 벌일 때 혼자 파티장을 빠져나오거나 반대로 모두가 비명을 지르면서 도망칠 때 그 불 속으로 뛰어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하워드 막스는 그 모든 분석과 통찰의 마지막 열쇠로 용기, courage를 강조합니다.
용기.
네. 사실상 그의 이 모든 회의론은 행동 경제학에서 말하는 여러 심리적 오류들, 예를 들어 내 생각과 일치하는 정보만 받아들이는 확증 편향이나 그냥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군중 심리 같은 함정들을 극복하기 위한 심리적 방어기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건 결과론적인 이야기 아닐까요?
군중과 반대로 행동했다가 용감한 투자자가 아니라 어리석은 고집쟁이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 둘을 가르는 기준은 대체 뭘까요? 용기와 만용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 같은데요.
그 지점이 바로 이 철학의 깊이를 더하는 부분입니다. 하워드 막스가 말하는 용기는 맹목적인 만용이 절대 아니에요.
아,
그 용기는 아주 철저한 분석과 준비 과정에서 나옵니다. 그 과정을 한 4단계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어요.
네, 궁금하네요.
첫 번째 단계는 인지입니다. 지금 시장 참여자들의 집단적인 감정이 탐욕과 공포 중 어느 쪽 극단에 더 치우쳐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죠. 시장의 온도를 재는 겁니다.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진단하는 게 첫걸음이군요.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분석입니다. 인지한 시장 분위기 속에서 현재 자산의 가격이 그 내재 가치에 비해 과대평가되었는지 혹은 과소평가되었는지를 냉철하게 판단합니다.
분석.
이때 감정이 아니라 철저히 숫자에 기반해서 가치를 평가하는 거죠. 용감함과 어리석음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바로 이 내재 가치에 대한 확신입니다.
아, 내가 생각하는 이 자산의 진짜 가치가 얼마다라는 확고한 기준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는군요.
바로 그거죠. 그 기준이 없으면 그냥 만용이 되는 거예요.
감정의 안개를 걷어내고 본질적인 가치를 보는 단계네요. 이 분석이 탄탄해야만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포지셔닝입니다.
포지셔닝이요.
네. 분석 결과 낙관론이 과도해서 가격이 가치를 넘어섰다고 판단되면 리스크를 줄이는 방어적 자세를 취합니다. 이게 바로 비관론을 요구하는 상황이죠.
네.
반대로 비관론이 과도해서 가격이 가치보다 훨씬 싸졌다고 판단되면 리스크를 적극적으로 감수하는 공격적 자세를 취합니다. 이때가 바로 낙관론을 요구하는 상황이고요.
상황에 맞춰서 수비 태세를 갖출지 공격 태세를 갖출지 미리 결정하는 거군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는 마지막 단계가 바로
네 번째 단계, 바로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 행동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분석에 기반한 용기죠.
아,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분석하고 포지션을 다 정했더라도 마지막 순간에 군중의 압박, 너만 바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내면의 속삭임을 이기지 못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하워드 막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통찰력은 생각보다 흔하지만 그 통찰에 따라 행동할 용기는 매우 희소하다.
우와, 정말 와닿는 말이네요. 많은 사람들이 아, 그때 샀어야 했는데, 그때 팔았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는 하지만 정작 그 순간에는 군중과 반대로 행동하지 못하니까요.
그렇죠.
결국 이 모든 철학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퍼즐 조각은 그 고독을 견뎌낼 수 있는 용기였군요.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요. 하워드 막스가 말하는 진정한 회의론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무조건적인 부정이나 시니컬한 태도가 전혀 아니었네요.
네, 아니었죠.
시장의 감정 쏠림 현상을 냉정하게 관찰하고 2차적 사고를 통해 그 쏠림이 만들어낸 가치와 가격의 틈을 포착해서 비대칭적 보상이 가장 유리할 때 용기 있게 행동하라는 아주 정교하고 지적인 역발상적 균형 감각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명언은 성공적인 투자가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하는 무슨 예언가의 영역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요.
그럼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심리적 오류를 이해하고 그것을 활용하는 행동과학의 영역에 더 가깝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장의 실수를 나의 기회로 만드는 지혜인 셈이죠.
행동과학의 영역이라니 투자에 대한 관점이 완전히 바뀌는 것 같아요. 단순히 숫자나 차트를 분석하는 일을 넘어서 인간의 본성을 깊이 이해하는 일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당신 그리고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던져보고 싶네요.
네, 성공적인 투자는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군중의 심리가 만들어낸 비이성적인 가격을 활용하는 능력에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둘러싼 심리는 어느 쪽 극단에 더 가깝다고 느끼시나요? 탐욕인가요? 아니면 공포인가요? 그리고 당신은 그 심리의 파도 위에서 어떤 포지션을 취하고 있나요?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